실거주하면서 불리는 게 사실은 세금적인 부분도 이득이 많고 되게 좋아서, 어차피 일시적 일가구 이주택 이용하면 되니까 비과세는 또리님도 그런 식으로 비과세 이용해서 일시적 일가구 이주택도 지금 많이 완화가 됐죠. 그래서 그런 걸 이용해 가지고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다음 사건은 이공이이 타경 일공사팔육이고 인천 거예요. 계양구에 있는 초정마을 두산아파트 삼백사 동 오백이 호 아파트고요. 물건 종류는 건물 면적은 이십구 점 영구 평, 좀 크죠? 전용 면적인데, 그리고 대지권은 십삼 평이고 매각 물건은 건물 전부 토지 전부니까 낙찰받으면 온전하게 취득하는 거고, 작년에 사건 접수가 됐어요. 소유자 박땡땡, 채무자 박땡땡 같은 분이네요. 채권자는 군땡땡땡, 임의경매. 군이면은 뭐 이금융 근-, 근저당권인가요? 근데 감정가가 육억 천구백 나왔는데 이 감정가는 이 사건 접수한 때 시점에 시세니까 믿으시면 안 되고 일 년이 지났으니까 다시 조사를 해보셔야 돼요. 그리고 최저가는 유찰 두 번 돼가지고 반값입니다. 삼억. 삼억 괜찮죠. 오늘 뭐 기사를 봤는데 얼마야? 뭐 육억 이하 아파트는 뭐 없, 없어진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. 어, 깜짝 놀랐어요. 육억, 육억 벌려면 진짜, 진짜 족뱅이 쳐야 되는데, 일반 우리 막 제가 뭐 처음에 옛날엔 제약사를 다녔었는데 거기서 뭐 생산관리를 했었는데, 어, 생산기획, 생산관리를 했었죠. 근데 진짜 일 년 일억 모으려면은 저처럼 이제 뭐 부모님 돈 안 받고 살아고 또 부모님들 모시고 온 상황에서 일억 이상 모으려면은 정말 힘들거든요. 근데 집값이 육억 아래는 안 나온대. 와, 그게 어떻게 살라는 건지 모르겠어요. 경매를 받아야겠죠. 그러면 싸게 작은 거부터 해가지고 불리고 불려가지고 또리님 말씀대로 그렇게 하는 게 가장 현실적으로 빨리 갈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, 저는. 그래서 반값이고, 등기사항 보시면은, 어, 말소기준 권리 개수는 권리는 근저당, 근저당, 가압류, 임의경매 중에 날짜가 제일 빠른 예죠. 낙찰받으면 얘를 포함, 말소기준 권리 다음 에이엠씨 걸 포함해서 다 소멸이니까 인수한 게 없고요. 특이한 거는, 어, 원래는 동인천 신협 그리고, 어, 군산 반석 신협에서 돈을 빌렸는데 여기 대부업체들이 다 론세일 방식으로 사왔죠. 사와서 투자를 하고 있는 거고, 사오면서 다음 에이엠씨는 디지캐피탈, 디지비 캐피탈에서, 어, 질권대출 받은 거고요. 레버리지를 이용한 거예요. 투자하면서. 그 한별 자산관리는 제이비 우리캐피탈에서 질권대출 받았고 또 레버리지를 이용한 거죠. 해가지고 투자를 하고 계신 거고, 이십일 년도에 했으니까 뭐 오래되지 않았네요. 근데 경매로 이제 신청해가지고 원래 아 군산 반석신협이 신청한 거를 사왔구나. 그래서 신청한 다음에 사와가지고 채권 최고액은 음, 이억 삼억 칠천 정도 되네요. 그러면은 일단은 어, 여기 낙찰받으면은 얘를 포함해서 다 소멸이니까 인수한 게 없고, 임차인 현황 보시면은 어, 배우자님이 그냥 전입해 계세요. 전입해 계신 것 같아요. 전입 뭐 돼 있고요. 음, 특별한 게 없습니다. 근데 이게 어, 현황상 전입이라 나와 있네요. 현황상 잠깐 볼게요. 세대 열람 안 해봤나? 세대 열람을 해봐야 되는데, 음, 어, 세대 열람 해봤네요. 그 우리가 입찰하기 전에 여기 칠월 오일날 만약에 입찰하러 간다. 그럼 그 전에 세대 열람 해보세요. 그, 그 이 경매 정보지를 출력해가지고 근처에 주민센터 가서, 어, 세대 열람을 해보시면은 좀 재미있을 거예요. 도움도 되고요. 그리고 꼭 했었죠. 제가 예전에 낙, 뭐 입찰할 때는 어, 저기 그 이 등기부, 등기부랑 건축물대장이랑 세대 열람이랑 이런 거 직접 다 떼어가지고 확인해 봤거든요. 그리고 대법원 경매 가가, 가가지고 거기에 있는 걸 또 확인해보고, 이 사설 사이트 말고 입찰하시는 분들은 대법원 경매 들어가 보셔야 돼요. 이 사설 사이트가 잘못됐으면 안 되니까. 여튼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평범한 물건이고, 위치 한번 보면은 어, 위치가 여기네요. 임학역, 계산역, 아, 계산역 쪽이구나. 계산역 쪽이고, 임학역에서 뭐 지하철이랑은 좀 거리가 되나 볼까요? 직선거리로 역세권이네. 얘도 사백 미터가 안 되네. 거리가 가깝고, 그리고 음, 계양 아이씨 가깝고, 교통은 좋아 보인다. 교통은 좋아 보입니다. 그리고 어, 이게 지금 아파트 이름이 초정마을 요거네요. 자, 단지 정보 보시면은 우리가 면적이 구십육 점 일오죠. 구십육 점 일오. 어, 초정두산 요거다. 요거니까 요렇게 방 세 개, 어, 거실, 주방 넓겠죠 이게. 그러면 왜냐면은 지금 삼십육 평형이니까 좀 넓, 넓고, 단지는 지금 지은 지가 구십칠 년도죠. 구십칠 년도에 지은 거고, 좀 어떨까 단지가 요렇게요. 깔끔하네요. 단지는. 단지는 깔끔하고 딱 구십 년대에 지은 아파트 모양이죠. 아파트 많이 보다 보니까 그냥 그 연도에 지은 거고, 근데 관리를 깔끔하게 잘했네. 칠도 다 해놓고 관리도 잘 돼 있고, 요런 아파트고요. 그리고 어, 실거래가 아, 사억 사천 정도. 십일 층, 일 층이 사억이니까 사억 사천이 맞겠네요. 그리고 매매 호가를 보면은, 어, 호가는 뭐 오억대, 오억 삼천, 오억 오천, 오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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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억 육천. 그러면 저는 한 사억. 이게 바로 팔 건 또 아니니까 양도를, 아, 좀 더 높일까? 사억 오천 실거래가 되고 있는데 그래도 사억 오천에 일단 해보고, 그리고 어, 입찰은 지금 삼억 삼백이니까 지금 들어가겠네. 많이 들어오겠는데? 삼, 지금 육억 천구백까지 올라갔던 거니까 사실은 지금 한 사억이라도 들어오겠죠, 이거. 왜냐하면은 호가는 오억이니까 오천만 남기죠 하고 들어오면은 들-, 들어가는 돈은 한 일억 이천육백, 명도 비용, 법무사 비용, 뭐 추가로 들어가는 거 조사해 보셔야 돼요. 그리고 어, 비과세 매담은 오천이 남는데 지금 오억이나 뭐 오억 오천에 팔면은 일억, 일억 오천 남는 거죠. 그렇게 생각하고 들어가신 분이 많은 거죠, 사실. 그리고 어, 슈퍼스타님 안녕하세요. 오늘 추천 물건 대기 중이라 그러는데 안 그래도 찾아왔습니다. 찾아와서 오늘 좀 delay 되고 있긴 한데, 음, 요렇게 투자하시면은 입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사억 정도. 좀 더 높게 쓰셔도 될 것 같긴 한데, 어, 사억 오천도 나올 수 있겠는데요, 여차하면. 근데 양도가액 사억 오천. 고민스럽죠, 되게. 얼마나 들어가야 될까. 저라면은 그냥 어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정리하면은 개-, 인천의 계양 초정마을 두산아파트는, 어, 등기상에 인수하는 거 없어요. 근데 온갖 대부업체들이 투자하고 있는 아파트고, 전입, 어, 소유자분 배우자님이 계시고, 감정가는 육억대 나왔는데 지금 거래 실거래가는 사억 오천 찍혔고, 음, 호가는 한 오억대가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사억에 들어갈 거냐 입찰을, 아니면 더 낮게 들어가면 좋긴 하겠지만은 그거는 이제 임장가 조사해 보시고 소신껏 입찰하는 거죠. 요런 사건이었습니다. 다음 사건 볼게요. 오늘 이제